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자, 어제 농심배 무승부 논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, 알아보니 중국하고 일본 룰로는 어제 이 무승부가 사실은 백이 모두 잡아서 백이 이긴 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옥집이기 때문에 이 사활에 관계없이 분리를 시킨다는 뜻인 것 같아요. 일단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고요. 재밌는 예시가 <laughs> 나와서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런 양패가 생겼을 때 지금 뭐 어느 한쪽도 해소를 할 수가 없잖아요. 만약에 백이 지금 일단 이 사활에 관계없이 이 양패를 이용해서 바둑을 졌다면 여기서 수를 낼 수 있지 않느냐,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. 쉽게 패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호구를 치고 흑은 잡으려면 치중을 가야 되니까 이을 때 젖혀서 잡으러 가야 되니까 먹여치겠다는 뜻입니다. 그럼 흑은 패를 하는 건 의미가 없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나중에 이 형태는 이렇게 처리가 될 텐데 이걸 잡을 수 있느냐 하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. 이거는 사실 한국 룰로는 엄연히 백이 사망입니다. 이 사활하고 관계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이 흑을 잡기 위해서 이 백돌이 연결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한국 패스룰로는 이 사활을 분리해서 다룬다라고 되어 있는데, 이곳 같은 경우는 백이 이 흑을 잡으러 가는 과정에서 지금 일 위 돌이 없어요. 잡으러 가는 과정에서 이 백돌과 이 흑돌이 사활에 걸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백이 이걸 잡기 위해서는 이 백돌을 살려야 하잖아요. 그래서 분리된 공간이 아닌 걸로 생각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. 반면에 제 같은 경우는 이쪽 우상귀 형태 같은 경우는 완벽히 분리가 된 형태입니다. 이 사활과 이곳의 사활과는 관련이 없어요. 그래서 바둑이 다 끝난 다음에 지금 이곳을 이제 백이 버틸 때 흑이 따고, 백이 따는 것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. 백이 따는 것은 분리해서 다룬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냥 죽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활과 이 사활은 관련이 없고, 한국 룰이 비합리적이다라는 논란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동의하기 힘듭니다. 지금 이런 바둑이 나올 확률은 거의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억지로 만드는 건 충분히 가능하지만 사실은 얘랑 얘는 분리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한국 룰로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 이제 한중일에 삼국에 통합된 룰이 생긴다라면 이런 것도 한 번쯤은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물론 중국 룰도 장점이 있고 일본 룰도 한국 룰도 장점이 있을 테니까 잘 이야기를 해서 이런 것들도 통일이 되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